안녕하세요. 송산을 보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마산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, 그 중에서도 산업관리 지목 전 백사십팔 평 토지입니다. 오늘 매물이 위치한 장소를 보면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일 킬로미터, 한펄 저수지에서도 불과 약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. 매물의 모습을 살펴보면 현재 컨테이너를 두고 전으로 사용 중이며 모양은 삼각형 모양으로 도로에 넓게 접해 있는 모양의 백사십팔 평 매물입니다. 또한 지금 보고 계신 매물과 접한 이 도로는 국유도로이기 때문에 추후 건축 시 도로 부분에서 유리한 것도 오늘 매물의 장점입니다. 더군다나 오늘 매물은 현재 화성에서 가장 빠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계획관리지역, 성장관리 계획구역 중 산업관리 토지인 것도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오늘 매물의 가격은 평당 팔십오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드린 매물은 송산 그린시티 인근의 계획관리지역 중에서도 산업관리 백사십팔 평 토지로 국유도로와도 접해 있음에도 평당 백만 원도 하지 않는 평당 팔십오만 원의 좋은 가격으로 나온 매물이기 때문에 저렴한 계획관리지역 토지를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는 토지입니다. 오늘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다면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. 더 많은 매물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